안녕하세요. 우리 도지코인 보유자분들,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김필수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도지코인입니다. 제가 도지코인 저점 찍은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또 욕하고 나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야, 이거 정말 징글징글합니다. 왜냐면 지금 도지코인이 저점이 무너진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저점이 높아지고 있고요. 여기 단기적으로 double bottom, 쌍바닥 패턴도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근거들이 나왔거든요. 제가 여기서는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매수하지 말란 때는 매수하고 매수하라 할 때는 또 매수를 안 하고, 이게 참 재밌습니다. 지금 도지코인의 가장 중요한 가격 레벨은 200원 그리고 220원인데요. 여기서 제가 신규 진입 타점을 좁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급하게 보지 마시고 천천히 잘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 하단의 보조지표인 RSI를 잠깐 보시면 여기 지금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졌어요. RSI의 저점은 여기서 만들어졌는데 도지코인의 저점은 이 구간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저점이 낮아졌죠? RSI의 저점은 낮아지지 않았어요. 이러면 하락에서 상승으로 추세 전환이 만들어지는 상승 divergence 신호가 나온 거거든요. 여기서 연장 5파동 나와서 하락이 조금 더 나와도 결국에는 지금 가격 평단까지는 충분히 탈출할 수 있고 수익으로도 전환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신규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겠다 설명을 드리고, 우리 홀더분들도 마찬가지죠. 지금 구간에서는 대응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 보유자분들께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가장 중요한 거 도지코인으로 수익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필수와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본격적인 분석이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도 필수 계좌를 잠깐 보시면 도지코인 당연히 보유를 하고 있고요. 어제 수익권이었지만 또 마이너스로 좀 내려왔습니다. 보합권에서 유지가 되고 있죠. 그리고 단기 종목들은 수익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아니 필수야, 네가 도지 말고 단기 종목 언제 샀냐? 나 못 봤어. 왜 나는 안 알려줘? 이런 분들 필수 교육방을 잠깐 보시면 급등 코인을 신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11월 25일 화요일날 모나드 코인 타점 나갔고 분할 익절 신호와 함께 51% 수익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11월 26일 수요일날 오르카 코인을 잡아드렸고요. 96% 수익. 11월 30일날 리스크 코인을 잡아드리고 27% 수익 잘 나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제가 이거 타점만 보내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께 가장 중요한 거, 필요로 하는 거 매도 신호잖아요. 지금 이거 교육방 조금만 위로 올려보시면 분할 익절 지켜보겠다, 그리고 복마감 넘어가는 거 이렇게 디테일한 설명까지 다시 한 번 더 드리고 있죠. 그리고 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매매 기준을 잘 지키고 있는지, 현금 비중 분할 매수 분할 익절을 잘 따라오고 있는지까지 직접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혼자서 매매하는 게 힘들다, 수익 보기 어려워, 당장 뭐라도 해야 돼, 너무 급해, 이런 분들 필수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필수 교육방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교육방 입장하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3번에 남겨주시고 교육방 초대 링크를 받을 수 있도록 성함과 연락처를 작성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교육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필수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우선 오늘도 비트코인 중요한 시황 이슈들을 먼저 살펴보시면 지금 가장 중요한 이슈는 금리 인하입니다. 왜냐하면 다음 주에 수요일날 CPI 발표가 있고요. 목요일날 금리 인하 발표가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이슈들이 이렇게 다가오고 있을 때는 시장이 많이 움직이고 변동폭이 높아지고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이슈들 미리미리 알고 계셔야 되고요. 페드워치상 지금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84%입니다. 굉장히 높아요. 그런데 왜 비트코인이 강한 상승을 못 보여주느냐? 물론 반등이 나온 거는 맞지만 다음 주에 나오는 금리 인하 발표에서 내년 금리 인하에 대한 전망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내년 금리 인하가 조금 부족하게 된다고 하면 결국에 시장에 또 충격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중요한 이슈들을 여러분들 미리미리 알고 계셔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최근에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이 연이어서 나오면서 시장이 하락했고 조정 나왔고 이럴 때 개인 투자자분들이 손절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런데 고래 세력들은 반대로 매집을 하고 있었어요. on-chain 데이터상 비트코인을 1,000개 이상 보유하고 있는 지갑 개수가 4개월 만에 가장 빠른 속도로 증가를 했는데요. 최근에 조정과 하락에서 고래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on-chain 데이터로 정확하게 확인을 해봤죠. 결국에 최근에 나왔던 조정과 하락은 개인 투자자들을 흔들기 위한 작전이었다라고 봐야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작전에 속지 않으려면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긴 호흡으로 시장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매매를 해야 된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로 비트코인 암호화폐 시장을 투자해서 10년 뒤에 꺼내본다면 어떻게 될까? 이거 고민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작년에 비트코인을 매수하신 분들이 벌써 100%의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S&P 같은 경우에는 15%, 금값은 55% 상승을 했는데요. 동일한 투자 대비 비트코인이 월등한 수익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을 하고 있어야 되는 자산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금이랑 비교가 되고 있는 거는 공통점이 굉장히 많아요. 인플레이션 hedging되죠. 탈중앙성 가지고 있죠. 공급량도 제한이 되어 있어서 앞으로의 희소 가치가 상승할 수밖에 없네요. 자, 그러면 금과 함께 대표적인 우상향 자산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비트코인 암호화폐 시장을 집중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방향성들을 확인을 해봤고 이제 다시 도지코인 차트로 넘어와 보시면 여기 단기적으로 제가 double bottom이 만들어졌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정말 심플하게 박스권 매집을 할 수가 있거든요. 박스권 하단에서 매수를 해서 박스권 상단까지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의 퍼센테이지가 100%가 넘어가요. 고가로 연결을 하면 이거 몇 퍼센트예요? 108%예요. 두 배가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탈에 대한 기준도 봐야 돼요. 저점 이탈 손절이잖아요. 손절해봐야 마이너스 5%거든요. 5% 손절을 거는데 100% 수익을 가져간다라는 게 이게 지금 손익 비율이 20대 1이에요. 이런 자리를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손익비가 말도 안 되는 도지코인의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 신규 진입 타점은 200원, 220원입니다. 여기 변함이 없어요. 왜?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 홀더분들, 보유자분들 대응 구간이잖아요. 제가 이것도 똑같이 설명을 드리는데 200원하고 220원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 가격이라서 여기가 이탈 나오면 진짜 도지는 150원, 100원 다시 밑에서 빌빌 길 거다. 안 좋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가 지켜져야 되는 가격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홀더분들도 마찬가지. 대응 구간은 200원, 220원에서 여러분들 추가 매수하고 물타기하고 비중 싣고 하셔라. 대신에 내가 도지코인 평단이 80원이야, 100원이야, 120원이야, 지금 수익 중이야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수익 중인 분들은 대응하지 마세요. 얘 말고 다른 애들로 순환해서 종목을 또 비중 추가해서 늘려가는 게 훨씬 더 이득이거든요. 왜냐면 도지 여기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또 암호화폐 불장 만들어져요. 도지랑 또 시바이누, 퍼지, 무댕 이런 애들 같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페페나 밈코인 위주로 또 공략 들어가야겠죠. 그 현금 잘 가지고 있다가 수익 중인 분들은 그걸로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제가 또 타점 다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수익 중이건 손실 중이건 여러분들 투자 성향과 현재 상황에 맞춰서 제가 대응 전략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교육방에서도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아드리는데 이렇게 여러분들 보유한 현금 지금 분할 매수 비중에 맞춰서 2차 익절인지 절반 익절인지 다음 종목은 또 얼마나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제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혼자서 매수하는 게 힘들다, 어렵다, 당장 수익을 봐야 돼, 급해 이런 분들은 필수 교육방에서 함께 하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필수 교육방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교육방 입장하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3번을 남겨주시고 교육방 초대 링크를 받을 수 있도록 성함과 연락처를 작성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교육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필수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코인 시장을 함께 이겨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분석과 수익이 날 수 있는 타점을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 오늘 영상 구독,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여기까지 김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